너무 길게 쓰시는 거 아니에요? 눈치 본다.
내가 이렇게 썼어.
잘했어. 뭐? <laughs>
뒤통수가 따갑다. 갑자기 다가와. 못 쓰겠다 이거. <laughs> 점점 더 어디 가는 거야?
알아, 어떡해.
은지야, 은지야 카메라 보지 말고 나 봐. 은지야 너 나 질렸지? 질렸으면 고개 돌려봐. <laughs> 너무 빨리 돌리는 거 아니야? 너 진짜.
벌써 돌렸어.
<laughs> 야, 다시 한번 물어볼게.
싫대.
마지막이야. 언니 싫으면 고개 한 번 더 돌려. 그럼 다시 나눌게. 하나, 둘, 셋. <laughs> 고개 돌려. 고개 돌려. 언니 싫다 이거지? 그럼 언니 간다. 나 간다.
은지야, 이거 은지 거야? 은지 거야? 은지 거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헉!
여기로 뜯는 거야? 그래, 여기서 뜯어 먹어.
진짜 물어.
뜯어줘? 여기, 여기, 여기? 뜯어, 뜯어, 입으로. 입으로 뜯어.
못 듣는 척한다.
예, 버렸다.
버린 건 안 먹는데.
내 거야, 그럼. 너 안 먹을 거지? 안 먹을 거지? <laughs> 보여? 이거 깨무는 거?
<laughs>
이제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깨물어야지. 여기 깨물어. <laughs> 그래, 여기 깨물어. 그래야지 먹을 수 있어. <laughs> 이제 뜯어 먹어야지.
왜
깨물어 먹어. 여기 깨물어. 깨물어. 뜯어줘. 깨물어. 잘 써봐.
뜯어봐, 은지야. 뜯어봐.
기분 상했대.
은지가 들고 가래.
놀림당. 너 줬잖아. 내가 너 줬잖아. 달래매.
들고 가달래. 은지야, 저거 네 거 아니야? 네 거야?
야, 가서 먹고 들어가서.
내놔! 내놔!
야, 집에 가야지, 그치? 그치? 이렇게 먹어. 먹어도 돼.
아니, 집에 가서 먹어야 된대.
커피 타 먹어야 된다, 여기.
I'm so hot. 난 너무 매력있어. 똑똑똑. 누구십니까? 손님입니다.
보지도 않는데.
들어오시라요.
저 투터. 왜 저래? 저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저 사람 왜 저래? 그치? 내가 한 거 아닌데 왜 나한테 눈으로 욕하는 거 같지?
이제 안 한다.
코로나, 코로나 입 막고! 싫어. 은지 싫어.
은지 머리 따줄게.
은지 고데기 좀 해주세요. 머리 스트레이트 해주세요.
사리곰탕. 사리곰탕.
응? 은지도 사리곰탕 좋아하는데 곰탕 좋아해 우리 은지.
우리 은지 통조림 좋아해요. 동원 참치 통조림.
강동원이라서 그런가 봐. 눈이 너무 리프팅 된 것 같은데 위로?
아, 이게 새로 나온 눈매 교정술이에요.
아, 그래요?
눈매 교정술이에요.
아, 눈이 엄청 올라갔어 지금.
보통 할머니들 눈이 처져가지고 요즘 이런 시술을 많이 하신다는데
그러니까 지금 털로 위로 올려놓은 것 같아.
대신 잠잘 수가 없어요.
머리 왜 이렇게 웃겨 진짜. 라면 같아.
사리곰탕. 국물이 끝내줘요.
은지 진짜 눈이 리프팅 됐어. 아 싫어. 아 싫어.
포기했어. 에휴,
보기가 빠르세요.
손이 안 닿아.
이제 이렇게 손 이렇게 벌려서 해야지. 손 벌려서 하라.
귀여운데 이제 살짝 이렇게 빼주면 뺄 것 같은데. 그치? 오른손으로 해야지. 오른손으로.
이제 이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꺼내서 해봐. 여기 손 꺼내서. 응, 알았어. 도와주는 거야.
혓바닥 잡기. 아, 할머니 눈이 땡그래요.
나한테 욕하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눈을 보고 내게 말해요.
언제 그때 입술만 찍으니까 귀여웠는데 입술을 가까이 찍어보자.
내가 싫어졌다 말해요.
뭐 먹는 ASMR.
한번 삼켜줘야 돼.
숨 쉬는 타임. 혀가 보래지고 있어.
숨 쉴 때 됐는데.
카메라 하는 느낌이야.